공예와 문화를 접하다 공문접수 유튜브 채널 광주장애인문화협회입니다. 혜민 스님이 쓰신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라는 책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사회봉사활동을 점수 때문에 시작했어도 하다 보면 봉사활동 자체의 의미를 느끼고 나도 몰랐던 내 안의 자비심을 어느 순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좋은 일은 어떤 계기로 어떻게 시작했던 상관없이 무조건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여러분 본인과 잘 맞을 것 같은 좋은 일을 찾아서 일단 무조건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공예와 문화를 접하다 공문접수 광주장애인문화협회입니다. 오늘은 도자기 핸드페인팅에 대해서 알아보고 작품 제작 과정도 함께 하도록 할 것인데요. 수업을 진행해 주실 이지연 강사님께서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사님. 어서 오십시오. 예, 이쪽으로 앉으십시오. <laughs> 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어, 도자기 핸드페인팅이란 무엇인가요?
아, 어, 일반 도자기하고 핸드페인팅 제품이 다른 점이 어떤 점이냐면 도자기 안료로 어, 여기에 초벌 그릇에 그림을 그리게 되는 방법이거든요. 일반 그릇들은 이제 전사지라고 스티커를 붙이게 되죠. 그런데 이 어, 그릇은 직접 도자기 안료로 어, 수채화처럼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더 맑고 이제 회화적인 느낌, 음, 그런 것들이 틀린 다른 점이죠.
네, 오늘 소개해 주실 핸드페인팅 작품은 무엇인가요?
아, 오늘 할 제품들은 어, 스파게티 볼, 어, 우리가 자주 쓰는 그릇들이죠. 볶음밥, 어, 스파게티 이런 것들, 우리 국물 같은 요리, 한국 음식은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다용도로 많이 활용할 수 있는 어, 그릇인 것 같아요.
네, 그 외에 도자기 핸드페인팅으로 어떤 작품들을 더 만나볼 수 있을까요?
어, 뭐 밥그릇, 국그릇, 어, 그리고 우리 식생활에서 많이 쓰는 접시들, 뭐 우리가 쓰는 제품들 다 이제 만들 수 있는 음, 그릇들이 되겠죠.
네, 오늘 함께 하실 수업은 도자기 핸드페인팅 볼과 접시 꾸미기이고요. 이지연 강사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공예와 문화를 접하다 공문접수 광주장애인문화협회입니다.
네, 오늘은 스파게티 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제 재료는 이제 이게 어, 초벌 그릇이죠. 한번 구워진 그릇. 그리고 도자기 안료, 붓, 그다음에 이런 필름지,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호랑가시가 그려져 있는 스파게티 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어, 여섯 군데 정도 빨간색으로 호랑가시 열매를 그릴 거예요. 이 열매 그릴 때는 듬뿍 묻혀가지고 그냥 똑 떨어뜨리면 돼요. 떨어뜨려 가지고 동그라미가 그대로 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동글동글 굴리지 말고 그대로 물이 떨어지도록, 똑 떨어지도록 그대로 붓을 갖다 넣는 게 중요해요. 열매가 좀 크고 작고 해도 상관없겠죠? 자, 그 다음에 줄기를 그려줄 거예요. 자, 줄기는 진한 갈색, 갈색 종류로 라인을 적당히 그냥 한 바퀴 굴려줄 거예요. 어, 그 다음은 필름지를 이용해서 어, 스텐실 기법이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다가 넣고 스텐실 붓으로 톡톡톡 이 안을 채워주면 이 나뭇잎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요때 좀 어려운 거는 물 조절을 잘해야 되는데요. 물이 너무 많아도 밖으로 튀어나가기 때문에 정확한 모양, 모, 모양이 되질 않겠죠. 물이 너무 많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쪽 방향으로 갈 거예요. 나뭇잎 모양이 좀 밖에 이렇게 잘려도 상관없어요. 톡톡톡 찍어주면 이파리 하나가 완성이 되죠. 그래서 이 기본 올리브색이 살짝 섞여진 이 초록 계열을 한 바퀴 삥 둘러줄 거예요.
이때 너무 가득 꽉 채우시면 안 돼요. 살짝 구멍이 보이죠? 이게 약간 있어야지 조금 앤틱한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너무 꽉 많이 채우면 답답하죠. 그래서 저는 한 두세 가지 정도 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색으로 다 안 하기 때문에 한 이쪽 라인에 두 개씩만 넣을까요? 이따 연두색도 넣을 거고요. 청록색도 살짝 넣을 거예요. 어? 이 색으로는 음, 하나, 두 개 정도 하고 지나갈 거예요. 완성이 되죠. 그래서 약간 잎, 잎 모양이 살짝 큰 것이 있고 살짝 또 좀 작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섞어가면서 음, 해도 상관없어요. 요거를, 요거는 살짝 더 작은 이파리네요. 잎이 많으면 좀 화려한 그릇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에 이런 호랑가시 모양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이 그릇에다가 만들어서 담아 먹으면 굉장히 크리스마스 파티하는 느낌, 그런 느낌 좀 들겠죠? 이렇게 이파리가 좀 잘려도 상관없어요. 밖으로. 밖으로 잘려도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조금 색깔을 바꿔서, 어, 연두색, 약간 연두 계열을 몇 개 넣을 거예요. 색이 자연스럽게 다른 색이 들어가면 또 굉장히 좀 풍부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줄기에 잎이 최대한 붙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청록색, 여기 이제 조금 약간 더 강한 색이죠. 좀 진한 색인데 청록색이 들어가면 더 좀 선명한 느낌이 들죠. 대신에 이 청록색이 좀 너무 많아지면 완전히 정글이 되기 때문에 좀 어두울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하나씩만 좀 추가해서 넣어볼까요? 어, 됐어요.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게 가득 꽉 찬 느낌이 들죠. 그래서 완성이 됐어요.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 마무리 단계에는 뭘 해야 되냐면, 이제 여기 입체감이 없잖아요. 요거하고 차이점은 이건 지금 입체감을 넣어줬고 이거는 지금 밋밋하거든요. 그래서 도구를 이용해서 이 열매가 동그랗고 반짝거려요. 근데 이 열매에 음영을 주려면, 자, 저는 오른쪽에다가 동그라미로 이렇게 파줄 거예요.
열매에 반짝거리는 음영을 넣, 넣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네. 초벌 그릇이기 때문에 강도가 굉장히 약해요. 조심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금방 깨지거든요. 이거 이제 핸드 페인팅 제품의 또 특징이 뭐냐면 안에 그림이 그려져 있잖아요. 초벌 그릇에 그림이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거를 다 그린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유약으로 이 위에 코팅을 하게 되죠. 코팅을 한 다음에 다시 천이백오십 도로 굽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유리질이 이 반짝반짝하게 코팅이 되기 때문에 이 안에 그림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이 겉에 유리질이 있어요. 그래서 안쪽에 있기 때문에 이거는 평생을 쓰셔도 거의 이 그림이 없어지지 않죠. 자, 열매 다 했어요. 열매하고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잎맥을, 어, 긁어줄 거예요. 좀 과감하게 강하게 해주셔도 돼요. 자, 여기 잎맥 할 때는 우리 이파리 모양이 직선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살짝 곡선을 줘서 가운데 잎맥을 긁어주세요. 자, 완성이 됐어요. 지금 예쁘게 완성이 됐죠? 어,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완성품하고 다른 점이 뭐냐면 여기 이제 띠, 띠를 둘러주는 거거든요. 테두리 라인을 해주면 액자에 끼우는 것처럼 이제 좀 프레임이 생기니까 더 깔끔하고 완성도 있는 그릇이 되겠죠. 여기 가운데다가 그릇을 넣고 가운데 정확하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중심선을 맞추는 거예요. 선 맞추기가 조금 어렵죠. 좀 정확하지 않으면 이제 띠를 둘 때 어떤 데는 두껍고 어떤 데는 가늘고 이렇게 색깔이 정확하게 라인이 안 나오기 때문에 가운데 정확히 맞추는 게 중요해요. 이 정도 됐어요. 그다음에 이제 기본, 음, 초록색 계열로 라인을 쳐줄 거예요. 여기는 한 바퀴를 삥 초록을 둘려야 되기 때문에 좀 물을 많이 머금고 있는 큰 붓이 필요해요. 그래서 물을 많이 머금, 머금어야지 한 바퀴 전체를, 어, 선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물을 듬뿍 많이 넓은 붓으로. 자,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돌아가겠죠? 그래서 이제 위에서 봤을 때 여기 라인이 살짝 보여야 되기 때문에 옆에만 하면 안 돼요. 위에까지 살짝 보이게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위에서 아래를 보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도 옆에하고 앞쪽하고 살짝 이 라인이 초록색이 들어가 있어야 되죠. 돌리면서 그어주면 돼요. 자, 띠가 완성됐어요. 이렇게 어, 스파게티 볼 완성됐어요. 어, 아이들 간식 접시, 곰돌이 모양으로 생긴 간식 접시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귀여운 스누피 그림을 그려볼 거거든요. 어, 연필로 스케치를 적당하게 좀 해보죠. 자, 스누피가 자기 집 지붕에 엎드려 누워있는 거예요. 파스텔은 이제 지워지기 때문에 맨 마지막에 테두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빨간색으로 이제 지붕을 먼저 칠하고, 핸드페인팅 이 제품은 덧칠을 할수록 물자국이, 수채화처럼 물자국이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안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터치를 그냥 한 번에 해주는 게 제일 좋거든요. 깔끔하게. 그리고 갈색으로 이제 스누피를 그려줄 거예요. 금방 끝나죠, 이 그림은. 자, 구름이 이렇게 있는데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살짝 구름 느낌으로 해주고요. 적당히 이제 이게 두께가 있기 때문에 스케치하듯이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네, 눈을 감고 귀엽게 귀엽게 누워있는 모습. 지붕도 이렇게 그려주고요. 거의 그대로 색깔이랑 여기 그대로 나와요.
이렇게 완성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반짝반짝 되죠. 이제 유약을 해서 유리질로 코팅을 해서 되기 때문에 반짝반짝해지죠. 코팅한 다음에 이제 유약으로 어, 도자기 이제 천이백오십 도로 구워내거든요. 살짝 줄기도 하고 강도가 더 세지죠. 그리고 반짝거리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아이들 접시 예쁘게 담아 먹을 수 있는 접시 그릇 만들 수 있어요.
공예와 문화를 접하다 공문접수 광주장애인문화협회입니다. 네, 오늘 도자기 핸드페인팅으로 볼과 접시를 꾸며봤는데요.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간단하고 예쁜 도자 공예품들을 직접 그리고 꾸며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공예와 문화를 접하다 공문접수 광주장애인문화협회와 함께하였습니다. 우리 또 만나요.